네, 노을 작은 도서관 관장 김영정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노을 작은 도서관은 더 피플이라고 하는 노동자 기관들의 부설 기관이에요. 그래서 이 더 피플에서 마을에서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마을 사람들과 공동체를 이루는 도서관을 만들자 이렇게 해서 시작된 곳입니다. 주로는 초등학생들이랑 어린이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요. 저희는 자원봉사로 좀 이루어지는 곳이에요. 그래서 엄마들이 좀 돌아가면서 이곳을 지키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엄마 때의 엄마들의 자식들의 연령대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. 저희가 주로 한 사업들은 환경을 주제로 한 사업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전환마을을 만들기 위한 작은 도서관의 고민이 무엇일까라는 주제로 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좀 진행했습니다. 저희 제일 반응이 좋았던 교육 중에 하나는 여러 가지 환경과 관련된 주제는 여러 가지를 진행을 했는데 적정기술에 대한 교육을 좀 진행했던 건 많이 기억에 남아요. 그래서 재생에너지를 활용한 태양열 전자기구, 그다음에 운동에너지를 활용한 여러 가지 노래가 나오는 소리, 이런 것들을 좀 진행했던 것 같아요. 저희 도서관 같은 경우는 좀 새로운 시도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안중이라는 곳이 약간 좀 특수성이 있어요. 이게 도농 복합지역이라고 하는 특수성도 있어서 문화적 혜택은 상대적으로 좀 많이 못 받거든요. 이제 그런 어떤 새로움을 추구하는 곳에서 문화적 혜택을 좀 다양하게 제공하면서 이런 거에 대한 새로움에 대한 만족도는 좀 큰 것 같습니다. 도서관도 마을에 있다 보니까 항상 지속성에 대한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. 저희도 이 도서관을 언제쯤 할 수 있을까? 이 도서관이 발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. 근데 이 지속성을 가지려면 주민 여러분이나 아니면 이용하시는 분들이 관심을 많이 받아야 저희가 지속적으로 이 도서관이나 아니면 공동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화이팅!